김자인 선수가 국내에서 가장 높은 건물인 L타워 등반 당시를 떠올렸다. 21일 방송된 MBC 에브리원 맘마미안에서는 클라이밍 세계 챔피언 김자인과 그의 어머니 이승형씨가 게스트로 출연했다. 이날 MC 이혜성은 김자인에 대해 진짜 팬이라며 국내에서 제일 높은 L타워를 맨손으로 2시간 반 만에 올라갔다라고 남다른 팬심을 고백했다. 국제대회 금메달만 30개를 보유한 김자인은 지난 2017년 555m 높이의 L타워를 타워 자체의 구조물, 버티컬 핀과 안전장비만 이용해 올랐고 약 2시간 30분 만에 등반에 성공해 화제를 모은 바 있다. 이를 들은 MC 강호동이 무섭지 않았냐? 라고 묻자 김자인은 등반 난이도는 엄청 어렵지는 않았다라며 여유로운 모습을 보였다. 이어 그는 손으로 잡거나 발로 딛는 데가 꽤 좋게 돼 있었다면서 헬리콥터가 내 밑에 있었다. 벽이 유리로 되어 있었는데 안에 요리사분들이 보여서 손을 흔들기도 했다라고 당시를 회상했다. 강호동은 또 김자인의 어머니에게 당시 어떤 심정이었을지 궁금하다. 걱정 많이 했을 것 같다라고 묻자 어머니는 안전장치를 어느 정도 잘하기만 하면 문제가 없다고 생각했다. 나도 결혼하기 전에 등반을 했다. 산악회에서 남편을 만나 결혼했다라고 털어놨다. 김자인은 어머니가 한국여성산악회 회장이라며 아까의 핸드폰은 조용한데 어머니는 계속 전화하고 바쁘시더라고 말해 웃음을 안겼다. 서은혜 프리랜서 에디터 허프커리어@gmail.com.